유튜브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재료 사재기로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을 굉장히 많이 소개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재료 사재기 영상을 안 올리면서 지금은 오버롤 몇이 맛있는지 어느 정도 떨어져야 이득을 볼 수 있는지 감이 전혀 안 잡히기 때문에 어떻게 사재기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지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유월 이십육일 날 신규 패키지와 각종 이벤트가 풀리면서 재료값이 개같이 떡락했습니다. 게다가 칠월 일일에 강화데이가 있기 때문에 재료값이 어제 기준으로 많이 올랐어야 정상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포인트는 강화데이 당일날부터 재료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강화데이 이틀 전부터 올라가는 게 정상이고, 신규 패키지에서 물량이 풀려서 떨어지는 오버롤 값과 각종 이벤트에서 물량이 풀려서 떨어지는 오버롤 값이 다르다는 점, 이것만 알아도 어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따지자면 백이십사 오버롤부터 패키지에서 많이 풀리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고, 이벤트에서는 백이십일 오버롤부터 백이십삼까지 많이 풀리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더 심화 과정은 강화데이가 있을 때마다 버닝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풀리는 재료 오버롤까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집버닝 최종 보상에서는 백이십 오버롤부터 백이십일까지가 많이 풀릴 것으로 보이고, 피씨방 최종 보상에서는 백이십이부터 백이십삼까지 많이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각종 이벤트에서 떡락해서 재료를 사재기 하신 분들은 백이십 오버롤부터 백이십이, 백이십삼까지 이런 매물들은 강화데이 당일날 판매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전날, 전전날인 오늘 혹은 내일 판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강화데이 당일이어도 버닝에서 풀리는 물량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수요량보다는 공급량이 훨씬 많습니다. 한마디로 각종 이벤트에서 풀렸을 때 재료 사재기를 하셨다면 강화데이 전날이나 전전날의 판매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백이십일 재료값 기준은 천삼백억 혹은 천사백억까지 구매하는 게 괜찮아 보이고, 판매는 이천이백억 정도에 안전하게 판매하는 게 좋습니다. 백이십이 재료값 기준은 천팔백억에서 이천억까지 괜찮아 보이고, 판매할 때는 적어도 삼천백억 이상의 판매가 가장 좋습니다. 패키지에서 풀리는 재료값은 백이십사 이상부터인데 이런 매물들은 버닝에서 많이 안 풀리기 때문에 강화데이 당일에 판매해도 좋고 강화데이 전날에 판매해도 좋습니다. 백이십사 재료값 기준은 사천억 이하라면 줍줍하셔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판매는 칠천억 정도에 판매하면 아주 맛있습니다. 백이십오 재료값 기준은 오천억 이하라면 줍줍하셔도 좋고, 판매는 적어도 팔천오백억 이상에 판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리는 오버롤값 재료값 기준은 이벤트에서는 백이십일부터 백이십삼까지 줍줍하시고, 패키지에서는 백이십사부터 백이십칠까지 줍줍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